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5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울의 논리를 따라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의였습니다. 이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궁극적으로 완성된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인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이 심판과 사랑의 이런 궁극적 완성이라고 우리가 지금까지 나눠왔습니다. 이 십자가는 우리가 마땅히 당해야 될 이 심판을 대신 당하신 것이고, 또 모든 율법의 요구를 완성시키신 것이기 때문에 그 부활로서 이 하나님의 의를 완성하셨고 그를 믿는 자마다 그 의를 소유한 것으로 여겨주셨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나눠왔습니다. 이렇게 심판과 구원이 완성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유익은 뭐냐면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평화가 궁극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궁극적인 평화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서만 경험될 평화가 아니라 영원한 평화이고 우리와 하나님과의 사이 자체에 있었던 벽과 그 간극들이 모두 다 해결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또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금 서 있는 이 은혜의 자리에 믿음으로 나오게 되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될 소망을 품고 자랑을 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환난을 자랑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 환난을 자랑하다라고 하는 것은 환난 안에서 자랑하고 있다라고 하는 표현이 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이 땅에서는 하나님과의 그 평화가 진짜 이루어졌는가를 제대로 확신 있게 경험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온전한 평화가 경험되지 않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브라함이 그의 환경과 상태에 상관없이 믿음을 가졌던 것을 본받아서 우리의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그 믿음을 굳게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기로 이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단련된 인격을, 단련된 인격을 희망을 낳는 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단련된 인격이 희망을 낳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소망을 품고 자랑하는 것과 연결이 될 텐데, 이 희망이 이제 소망에 대한 그 자랑의 이야기일 거예요.
하나님은 이 신실하셔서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약속하신 구원을 반드시 제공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소망을 확고하게 붙들고 있는 자들의 유익은 이 환난 속에서도 영원한 이 소망, 이 희망을 잃지 않는다는 거죠. 이 환난은 실제적인 경험이었을 겁니다. 아마도 이제 로마 교회는 이 환난이 실제적인 경험으로서 이제 느껴졌을 겁니다. 그런데 이 경험이, 이 환난이 구원에 대한 확신을 좌절시키거나 포기되도록 만들지 못합니다. 믿음은 그런 상황에서도, 그런 박해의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또 하나님이 무슨 약속을 하셨는가를 떠올리게 만들어줍니다. 그것이 이 희망이고 그 희망이 실망시키지 않는 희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실망시키지 않는 희망에 대해서 우리가 확고하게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성령을 통해서 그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희망에 대해서 우리가 확고한 믿음으로 우리가 붙잡을 수 있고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우리가 의지할 수 있게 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생각해 볼 것은 성령께서 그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실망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붙잡는다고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죠. 성령님께서 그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부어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랑의 확신은 환난의 상황을 돌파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는 더욱 강력한 선언을 이제 8장에서 살펴보게 될 겁니다. 이 희망을 주시는 성령님의 사랑에 대한 감각이 결국 우리를 다시 복음으로 초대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제 예시를 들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전의 상태가 어떠했는가, 그리고 현재의 상태가 어떠한가, 이전의 상태가 하나님께서 신실하셨을 때에 어떤 결과를 낳았다면 지금 현재의 상태에서의 결과가 어떠할 것인가에 대한 논증을 우리에게 보여줄 겁니다. 6절, 7절, 8절은 이전 상태에서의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그리고 이 9절 이후에서 11절까지는 구원받은 우리가 그러면 어떠한 결과를 얻게 될 것인가 하는 그런 예증을 우리가 읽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일종의 이제 논리적 수사인데요. A였을 때에 B라는 결과가 나왔다면 A 다시라고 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B 다시라고 하는 결과가 나올 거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제 6절, 7절, 8절을 묶고 9절, 10절, 11절을 연결시켜서 보았을 때에 우리가 더 나은 상태를 예상하고 충분히 확신 있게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것을 우리가 읽게 될 겁니다. 우리가 아직 약할 때에 그리스도께서는 제때에 경건하지 않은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의인을 위해서라도 죽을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더욱이 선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감히 죽을 사람은 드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주의 깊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아직 약할 때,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러니까 이런 A의 상황이었을 때의 결과가 뭐냐면 우리를 위하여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B라는 결과가 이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의로우심의 완성이었다라고 우리가 지금까지 나눠왔어요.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시고 확증하셔서 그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완성시키시는 걸 우리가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 의를 완성하신 분이라면 지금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의롭게 된 상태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은 더욱 확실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죄인의 상태에서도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완성하셨다면 지금 하나님과 화해된 상태에서 얼마나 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완성을 경험하게 될 것인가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논리적인 귀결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일 때에도 하나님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화해가 되었다면 화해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은 더욱더 확실한 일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우리는 지금 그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화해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이 결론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환난 가운데 있을 수 있지만 환난의 어떤 상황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좌절시킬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에 따라서 그 완성을 이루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이전에 죄인된 상태에서도 그것을 경험하게 하신 분이시라면 약속을 통해서 화해를 이미 경험한 우리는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에게 참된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겁니다. 이 로마 교회의 이 환난에 놓여 있는 이들이 얻게 될 최종적인 구원의 완성은 더욱 확실한 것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어떤 조건 아래에 놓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을 때, 또 믿음의 진보를 느낀다고 생각할 때, 예를 들면 수련회를 가거나 아웃리치를 가거나 섬김의 사역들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가 구원받은 자녀로서 탁월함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게 만들어 줄 수도 있을 겁니다. 좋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렇지 않을 때입니다.
우리의 감정과 감각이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는 것 같을 때에도 우리의 최종적 구원을 확신할 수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분을 믿는 것이라면 우리가 이미 하나님과의 화해를 경험한 사람으로서 그분이 우리에게 제공해 주실 그 무한하고 영원한 영광의 나라를 기대해야 되는 것은 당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인된 상태에서도 그 구원을 주셨다면 지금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지만 우리의 그 믿음이 실증되지 않고 확신되지 않는 상황에 놓여져 있다고 할지라도, 그럴지라도 우리의 구원의 확신은 훨씬 더 강력한 하나님의 완성으로 드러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 묵상할 때에 우리의 상황이나 환경 또 우리의 상태와 전혀 상관없이 우리에게 부활이라고 하는 영원한 생명의 약속이 준비되어져 있음을 기쁨과 감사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이 영원한 소망이 우리에게 살아있기에 우리는 인내와 단련된 인격과 소망으로 가득 찰 수 있습니다. 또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얻고자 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확신 있는 사랑으로 부어주시는 때에 경험될 수 있다는 것이라면 우리의 두렵고 떨리는 일상에서 성령님께서 이 소망의 사랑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성령님께서 부어주시는 소망의 사랑을 우리가 붙들고 힘입어서 영원한 그 승리의 나라가 속히 오기를 간절히 바라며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넘어지고 쓰러지고 우리는 연약한 존재들이고 환난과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다고 소리치고 몸부림칠 때가 너무나도 많은 연약한 자들입니다. 주님, 그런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한번 주님께서 주시는 그 소망의 사랑의 이야기가 우리 안에 가득 채워져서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회복하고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능력을 회복하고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세워지는 삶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